안녕하세요. 가평 솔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침고요 수목원 인근의 아늑한 전원주택 단지 내의 토지입니다. 토지 인근으로는 아침고요 수목원과 경기도 잣향기 푸른숲 등 주변에 정말 멋진 자연 경관도 많고요. 접근성도 정말 좋은데요. 서울 강일아이씨에서 사십삼 킬로미터 사십칠 분 소요되고요. 청평역에서는 구 점 육 킬로미터 십이 분 소요됩니다. 토지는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이고요. 멋진 정원석으로 깔끔하게 축대가 쌓여져 있어서 바로 주택 건축만 하면 될 수 있도록 토목 작업이 완성되어 있는 멋진 토지입니다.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진입 도로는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는 폭 사 미터의 넓은 도로이고요. 영상 정면으로 보이는 산은 멋진 가평의 축령산입니다. 이곳은 본 토지의 입구이고요. 네모 반듯해서인지 토지가 평수보다 훨씬 더 넓어 보이네요. 현재는 맛있는 고추가 심어져 있네요. 남동향 토지라서 햇볕이 잘 들어서인지 텃밭 농사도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수목원 인근에 있는 전원마을 단지 중에 본 토지가 있는 예솔마을 단지의 토지는 워낙 인기가 좋아서 매물만 나오면 바로바로 거래가 된답니다. 이 근처는 평균 땅값이 평당 백이십만 원씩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. 본 토지는 주인분께서 급한 사정으로 인해서 급매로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게 매도하시는 좋은 조건입니다. 토지 매매가는 평당 구십만 원입니다.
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서울 강일아이씨에서 사십칠 분 거리, 청평역에서는 십이 분 거리로 접근성도 정말 좋고요. 주변은 온통 잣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정말 깨끗하고 맑은 좋은 입지의 토지입니다. 농막을 놓고 주말 텃밭 농사를 지어도 좋고 향후엔 멋진 전원주택을 건축해서 전원생활을 누려도 참 좋을 것 같네요. 잣나무 향기 물씬 풍기는 아늑한 전원주택 단지 내에 네모 반듯한 토지가 시세보다 평당 삼십만 원이나 저렴합니다. 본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